안녕하세요. 오늘도 이렇게 저희 Vienna 한 TV를 다시 방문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자, 오늘도 지난 시간에 이어서 Gustav Klimt 작품에 대한 견해 세 번째 시간으로서 이제 Vienna 미술사 박물관 편입니다. 자, 이제 오늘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싶은 작품은 북쪽 벽에서 가장 오른쪽에 있는 옛 이탈리아 예술 벽화입니다. 자, 이 벽화에서요, 이 두 한 쌍의 두 주인공 사이에, 그러니까 이 한 쌍은 두 주인공 사이에 중재적인 이야기를 들려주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을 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여기서요, 이제 이게 전반적인 그림이고, 두 번째, 이제, 일단 왼쪽에 있는, 우리 이제 젊은 청년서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왼쪽에 있는 건데요. 지금 이 청년은 지금 입고 있는 복장이 15세기 피렌체 의상을 입고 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독서를 멈추고, 근데 이제 15세기 때 독서를 멈춘다. 이 독서는 주로 아마도 기도서, 성경책을 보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보는 것을 멈추고 아마도 이 세상에서 온 것 같지 않은 웅장한 화려한 후광에 둘러싸여 있는 여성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른쪽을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 젊은이의 시선을 보시면 시선은 후광, 날개, 그리고 방패가 있는 작은 천사들로 이렇게 쭉 이어져 있어요. 그리고 쭉 따라가다가 보면은 전체 이제 먼저 그림을 보시게 되면 이 반대쪽에 여자 옆쪽에 누가 있냐면 바로 단테의 청동 흉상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시 보시면 이 천사들 밑에는, 아니, 하단에는 꽃화원과 세 천사의 머리가 함께 프리즈 형태로 만들어져 있어요. 자, 이 청년의 복장은 그 당시 저기 뭐야, 그러니까 14세기경에 14세기 14세기 15, 14세기 15, 아니 15세기다. 1430년 그러니까 피렌체 테라코타 조각상의 선구자인 루카 델라 로비아의 작품을 모델로 하였다라고 한답니다. 이 청년이 입고 있는 복장이요. 그래서 오른쪽에 보시면 이 견본으로 사용했었던 복장이 같이 있어요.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특징은 이 젊은이의 이렇게 부풀어 오르는 머리. 그러니까 지금식으로 하면 뭐 죄송합니다만은 푸들처럼, 푸들의 머리처럼 이렇게 거기에 검은 모자를 착용하고요. 머리카락이 이렇게 튀어나온 것 같은 영감도 역시 마르코 팔메자노의 젊은이의 초상, 오른쪽에 있는 젊은이의 초상화에서 영감을 얻었다라고 한답니다. 그러니까 이 복장, 그러니까 그 당시에 복장은 다 이렇게 비슷했었나 봐요. 그래서 이 복장의 형태는 조각상의 선구자인 루카 델라 로비아, 그 다음에 이 머리카락이 튀어나온 거 이런 것은 마르코 팔메자노에서 영감을 얻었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반대편으로다가 넘어가면 역시 이 여자의 머리도 부풀어 올랐어요. 그런데 붉은 머리로 장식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그녀의 머리 뒤편을 보시면 마치 톱니바퀴처럼 이렇게 똑똑똑똑 튀어나온 뾰족한 황금 림프로 쌓여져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주의해야 될 점이 하나 있어요. 간혹 이 여성 머리 위에다가 이렇게 이 여성을 뭐라고 이제 누구라고 이렇게 명시를 하냐면 종종 그런 것을 이제 그 인터넷이나 이런 데서 보실 수가 있어요. 베아트리체 포르디나리라고 이렇게 첨부되어서 소개되는 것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전부 다는 아니지만 간혹 가다가, 그러나 실제로 베아트리체 포르티나리와는 아무런 관련이 없어요. 왜냐하면 이 베아트리체 포르테나리는 그 서사시 신성한 코미디로 유명한 이탈리아의 유명한 포즈를 취한 단테 알리기에리의 뮤즈였기 때문에 그래요. 그 때문에 전혀 관련이 없습니다. 그래서 간혹 그런 것이 있어도 무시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굉장히 제가 그 의문을 좀 하나 갖고 있어요. 뭐냐면 여러분들도 아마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악마 사냥. 즉 중세 때에 이 붉은 머리를 가진 여인들은 주로 악마로 규정을 했던 시기였는데 이곳에서 붉은 머리를 한 여인을 성인으로 묘사했다라는 거예요. 과연 왜 그랬을까요? 그건 저도 잘 아직은 모르겠습니다. 계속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는데 이것이 저에게는 문제점으로다가 제기되고 있어요. 근데 이 여인은 지금 보시면 시선은 아래를 보는 듯한 자세를 취함으로써 마치 외부 세계와의 접촉을 피하고 있는 듯한 묘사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심지어 그녀를 바라보고 관심을 갖고 바라보고 있는 젊은이조차도 알아채리거나 인식하지 못하고 듯한 포즈를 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금장식으로 장식된 드레스를 입고 있는 그녀는 아케이드에 기대어 아주 오염한 자세로 오른팔을 들어서 검지를 치켜들고 있는 저 모습이 있어요. 자, 이거는 이렇게 손가락으로 이리 오라 라는 그런 의미가 아니고요. 더 높은 곳에 신이 존재하고 있다라는 그 현실에 대한 제스처를 강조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즉 하늘의 높은 곳에 신이 계시다. 즉 신이 아래를 내려다보고 계시다. 뭐 이런 뜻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리 와 뭐 이렇게 하는 그런 제스처가 아니라는 사실이에요. 자, 그리고 가만히 보시면 그녀는 왼손에 백합 가지를 들고 있어요. 왜 해필이면 또 많은 꽃들 중에서 백합일까? 네, 백합의 꽃말이 뭔지 아시죠? 네. 자, 그리고 그녀가 이렇게 들어올린 팔, 그러니까 오른팔 이렇게 들어올린 팔 부분에 지금 붉은 날개를 가진 천사가 있어요. 이 천사는 게루빈이라고 불려지는 천사래요. 그러니까 저는 카톨릭 신자가 아니라서 잘 모릅니다만은 기독교에서 두 번째로 높은 천사라고 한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천사와 이 여인은 성인의 견해를 조용히 대화를 나누고 있다라고 묘사를 하고 있는 거라고 한답니다. 네? 그 다음에는요. 자, 이제 다음 글이 보면, 자, 이제 이 여인이 입고 있는 드레스의 패턴입니다. 자, 이 패턴 형식, 무늬 형식의 표면에서 처리된 드레스는 3차원적으로 칠해진 여성의 머리와 손으로부터 시각적으로 분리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안토니오 다 파르비아노의 성모 마리아 대관식 왼쪽에 있는 겁니다. 그의 패턴과 클림트의 패턴을 지금 제가 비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른쪽 위에 있는 패턴이 성모 마리아 대관식에 있는 패턴, 밑에 있는 것이 클림트의 패턴이라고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는요. 자, 그림의 제일 오른쪽에 이제 누가 나타나냐면은 어린아이가 하나 있어요. 이 어린아이는 이 어두운 흉상 앞에 아주 밝은 색깔 옷을 입고 후광과 황금말 방패를 가지고 있는 아기 천사 형태로 나타나 있습니다. 그러니까 천사 형태의 이제 아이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 아이가 비록 그 후광 위에를 보시면 단테의 흉상이 있어요. 그 앞에 서 있어도 옛 이탈리아 예술을 대표할 만한 자격은 아직 이 아이에게는 없는 것 같고요. 그러나 그 당시 중세 시대에 어둡고 암울했던 이 예술 세계 혹은 모든 세계, 그러니까 암울하고 어두웠던 그 시대를 아마 반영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우리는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요. 자, 클림트는 이 옛 이탈리아 예술의 여성 인물을 위한 어떤 특정한 꽃 디테일을 사용하셨다고 제가 금방 보여드렸는데, 이것이 바로 차후에 이 분리파에서 하나의 특징으로 꽃이 장식된다라고 제가 일전에 한번 말한 적이 있을 거예요. 바로 여기서부터 시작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1900년도 이후에 너무나도 유명한 베토벤 프리즈, 스토클렛 모자이크 등의, 그리고 그의 첫 번째 초상화, 그리고 그 유명한 키스로 묘사된 자신의 상징주의에 대한 어떤 돌파구를 마련하는 계기가 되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중요한 거는 자신의 상징주의에 대한 돌파구를 마련하였다. 이것이 핵심적인 말입니다. 자, 오늘은요, 이제 여기서 멈추고요. 이제 다음 시간에 마지막 하나가 남았습니다. 그 마지막 하나를 내일로 다음 시간으로 다 이제 마치고, 언제 제가 다시 한번 이 Vienna 미술사 박물관에 있는 작품은 되게 많지만 좀 제가 선별해서 중요한 작품 좀 선별해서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릴까 합니다. 이거는 Gustav Klimt와 에곤 쉴레하고는 무관하게요. 자, 그러면은 오늘 시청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시고요. 자, 좋은 남은 시간, 좋은 시간 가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모두들 안녕히들 계세요. 감사합니다.